오, 이 턱이, 오, 턱이 장난이 아닌데. 와, 털이 뭐 촥 온몸에, 와, 완전 산적 스타일이네. 음흠, 수컷. 오, 암컷도 턱이 좀 작지만 날카롭고, 역시 온몸에 완전히 산적 곰 가죽을 뒤집어 쓴 듯한, 우와, 암컷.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오늘은 오늘은 좀 특별한 곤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만천 홈페이지 기타 곤충 안에 보면은 하늘소붙이가 있습니다. 하늘소붙이. 아이 참, 그런데 이것을 왜 하늘소붙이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말이야. 뭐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하늘소붙이, 음흠, 우리나라도 있죠. 요거랑 속이 다르지만 우리나라 영양사슴 하늘소는 오토크라테스 속이고, 이 녀석은 트릭테노토마. 음흠, 트릭테노토마. 어우, 이건 그냥 그냥 털이 다 살아있네. 암컷입니다. 암컷. 사이즈는 띵 사십 플러스의 암컷. 아이고 아담하다. 아이고 아담하다. 암컷입니다. 암컷. 자, 약간 큰 거. 요 녀석은 아, 턱 정말 날카롭네. 턱 정말 날카롭게 생겼습니다. 이 녀석은 오십 플러스. 음흠. 자, 썸네일에 나왔던, 썸네일 동영상에 나왔던 육십 플러스. 확실히 크니까 막 그냥 맹렬히 싸운 듯한 약간 털이 살짝, 예, 제거된 바로 중국 하늘소붙이 암컷 대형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하, 그렇구나. 자, 그런데 암컷과 수컷의 차이가 뭘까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암컷 세 마리를 보여드렸는데 수컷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컷 나와라. 자, 이 녀석이 바로 수컷입니다. 이 녀석이 수컷. 수컷 사십오 플러스. 음흠. 그런데 차이가 확연합니다. 뭐가 확연하냐? 바로 턱입니다. 턱. 턱이 확실히 굵습니다. 잘 모르겠다고요? 잘 모르겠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비교 들어갑니다.
자, 이 녀석이 수컷 사십오 플러스, 이 녀석이 암컷 사십 플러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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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해 보십시오. 비슷합니까? 수컷이 큽니까? 수컷이 확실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하, 애매하다고요? 좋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수컷 약간 큰 거. 자, 이 녀석은 바로 오십 플러스, 오십 플러스의 수컷. 오, 턱이 그냥 아주 굵직합니다. 굵직합니다. 잘 모르겠다고요? 그럼 암컷 오십과 바로 비교 들어가겠습니다. 자, 암컷 오십 나와라. 암컷 오십 나와 나와 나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요 위에 있네. 자, 보십시오. 보십시오. 자, 같은 오십입니다. 턱 보십시오. 턱. 이제 아시겠죠? 확실히 확연히 차이가 나죠. 크기가요. 수컷은 이렇게 굵고 막 이렇습니다. 암컷은 이렇게 앙증맞고 날카로운 이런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턱을 보면은 암컷과 수컷을 확실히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바로 옆에 한번 놓고 다시 한번 비교 들어갑니다. 치아, 자, 확연하죠? 자, 암컷은 이렇게 날카롭고 이렇습니다. 수컷은 이렇게 굵직하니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대형 육십 플러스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컷 육십 플러스. 우, 이야, 역시 야생을 누빈 영양사슴 하늘소가 아니고 중국 하늘소붙이 육십 플러스 대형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우후, 그렇구나. 그러면 암컷 육십 플러스와 턱 비교 바로 들어갑니다. 이것이 암컷. 자, 수컷 나옵니다. 수컷 나옵니다. 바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컷. 자, 이제 확실히 아셨죠? 이렇게 턱으로 이 중국 하늘소 붙이는 암컷, 수컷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와 유사한 곤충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영양사슴하늘소. 그런데 영양사슴하늘소는 사실 속이 다릅니다. 이 우리나라 영양사슴하늘소는 오토크라테스 마케티라고 하죠. 오토크라테스 속이고, 이 녀석들은 바로 트리테노토마 속입니다. 속이 다르죠. 음흠, 그렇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지금 이 동영상 속에 나오는 이 중국 하늘소 붙이들은 사실 어, 들어온 지가 지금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한 십, 한 사, 오 년 정도 된 아주 오래된 그런 수입품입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중국에서 리모 엑스엑스라고 하는 그런 딜러가 중국 물건들을 아주 많이 만천에 보냈었습니다. 아주 많은 거래를 했죠. 그런데 이 친구가 타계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후로 중국 곤충들이 아주 구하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또 국책으로, 국책으로 중국 곤충들을 반출하지 않는 그런 것이 아마 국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도 내가 본 적이 없습니다. 중국에서는요. 어쨌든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올드 콜렉션이죠. 자, 상태는 모두 좋습니다. 중국 하늘소붙이 사실 종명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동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하늘소붙이 암컷 세 마리, 수컷 세 마리를 아주 저렴하게, 예, 만천의 자랑 이벤트 페이지의 번개 할인방에서 번개 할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표본 상자에 이 멋진 투박하지만 특이하고 멋진 중국 하늘소붙이 한 마리씩 쫙 꽂아놓으면은 표본 상자가 아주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겠구나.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중국 하늘소붙이 암컷 세 마리, 수컷 세 마리 동영상이었습니다. 뭔가 원시적이고 멋져 보이는 이 곤충 구입하러 만천 번개 할인방으로 고고. 중국 하늘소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정말 특이한 놈이다. 특이한 놈. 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